Delicious foods라고 하면 맛있는 음식이라는 뜻이죠. 어, 볼게요. There are so many delicious foods. 자, 또 there are 나왔, 나왔네요. 정말 많은 맛있는 음식들이 있다. It is hard to choose one's favorite food. 어, it이 가짜 주어죠. 어, to가 진짜 주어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주어, 진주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자, 우선 여기서 한번 끊으면 어렵다. 자, 근데 뭐가 어렵냐면 이 to 부정사가 진짜 주어가 되는 거니까 해석을 해보면 어, 한 사람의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choose, 선택하는 것. 그건 어렵다. 자, one은요, 어, 한 명이라고 해석을 해도 되고요. 그냥 사람으로 해석을 해도 돼요. 굳이 one, two 할 때 그 숫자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단위, 개체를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한 사람의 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고르는 건 어렵다. What's your favorite food? 당신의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There are many kinds of food. 또 there are 나왔죠? 어, 음식은 많은 종류가 있죠. Most of our foods, 대부분의 우리의 음식들은 come, 옵니다. From animals and plants, 동물과 식물에서. Beef, pork, chicken, fish, eggs, milk and cheese까지가 주어인데요. 자, beef는 소고기죠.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음, 생선이죠. Egg, 달걀, 우유, 그리고 치즈까지가 주어고 옵니다. From animals, 동물에서. 자, 그리고 이제 식물에서 오는 걸 얘기해줬죠. Fruits, 과일, vegetables, 어, 채소, and grains, 곡물이죠. 곡물들은 어, come from plants, 식물에서 오고요. We get nutrition. 자, nutrition이라고 하면 영양소, 영양분이 되겠죠. 우리는 영양소를 얻어요. We need, 우리가 필요한, for our body, 어, 우리의 몸에, 몸을 위해서 필요한 그 영양소를 from food, 음식에서 얻죠. We get protein from meat, 고기에서 protein, 단백질을 얻고요. We get calcium from milk, 어, 우유에서는 칼슘을. We get vitamins, 비타민을 어디서 얻죠? From fruits and vegetables, 과일과 채소에서. We get carbohydrates, 이거는 탄수화물이에요. From bread and grains, 빵과 곡물에서 탄수화물을 얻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그 위에서 얘기했던 영양소를 얻는 걸 설명해 준 거죠. We need to have a balanced diet. 자, balance라고 하면 균형 있는 이란 뜻이죠. 밸런스를 잡다, 균형을 잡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어, 균형 잡힌 다이어트. 자, 다이어트라고 하면 흔히 그 살을 빼는 그 다이어트를 생각을 하는데요. 그게 아니고 그냥 명사로 식단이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그래서 균형 잡힌 식단을 가져야 합니다. 어, 식사를 균형 있게 해줘야 한다라는 뜻이죠.